날마다 살아나는 큐티 김양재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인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5절에서 26절까지예요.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가 되길 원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가 되려면 첫째, 말씀을 깨닫고 회개해야 합니다. 15절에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더라고 해요. 당시 팔레스타인의 인구가 40만 명이고 오병이어의 기적 때는 5천 명이나 떡을 먹었잖아요. 그런데 주님이 승천하신 후 첫 기도회에 모인 무리의 수가 120명뿐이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누가는 왜 이를 120명이나 모였다고 했을까요? 성경에는 시대마다 쓰이는 한 사람이 있지요. 그 한 사람 때문에 지금까지 구원의 역사가 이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 한 사람이 120명이나 모였으니 오늘 120명이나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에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라고 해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였지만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했잖아요. 그런 그가 뭘 잘했다고 리더십을 행사하고 있죠? 잘나서가 아닙니다. 자신의 배반과 실패에 대해 처절히 회개하고 통곡한 베드로잖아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양육해 주실 때 그는 근심하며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고백했지요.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당부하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는 말씀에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사도들의 대표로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16절에서 베드로는 왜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언급하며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했을까요? 시편 41편 9절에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라고 하였지요. 다윗이 자기 측근들의 배반을 짐승이 뒷발질하여 주인을 다치게 하는 일에 비유한 것이죠. 요한복음 13장 18절에 보면 예수님도 제자들과 식사 중에 이 시편 말씀을 그대로 인용해 유다의 배신을 암시하셨어요. 그럼에도 유다는 말씀이 안 들리니 끝까지 거역했습니다. 베드로 역시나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니까 유다에게 나를 팔리라 하신 말씀이 바로 이 말이었구나가 깨달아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다의 사건을 성경으로 증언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은 죄로 치자면 예수님을 팔아먹은 유다나 세 번 부인한 베드로나 막상막하 아닙니까? 그러나 다른 점이 무엇이죠? 유다는 결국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죽음을 택했지만 베드로는 회개했지요. 간혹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 중에도 자기 생각에 갇히고 사로잡혀 있는 분들을 봅니다. 내 길로 가야 돈이 생기고 내 길로 가야 자식 공부 잘 시키고 승진이 된다며 내 길이 100번 옳다고 집착을 하지요. 말씀이 안 깨달아지니 그저 죽자 살자 다 내 길로 갑니다. 이렇듯 말씀을 깨닫고 회개하느냐 안 하느냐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회개한 베드로는 이제 나는 간 곳이 없고 구속하신 주님만 보이기에 오늘 이렇게 공동체 앞에서 회개하는 심정으로 유다의 죄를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적용해 보세요. 여러분의 회개는 공동체의 회개로 이어지고 있나요? 사도의 직무를 대신하기에 앞서 베드로처럼 처리하고 가야 할 죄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사도의 직무를 대신하려면 둘째 사도들과 더불어 온전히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21절과 22절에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고 해요. 이 말씀을 언뜻 보면 사도는 예수님을 직접 목격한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한 가지 조건이 덧붙어 있어요. 사도들과 더불어 온전히 하나가 되어 일할 수 있는가? 입니다. 23절 이후에 요셉과 맛디아 두 사람 중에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한 사람을 세울 때에도 그래요. 그 어떤 자격으로 사람을 선택하기보다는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합니다. 26절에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은 것도 그래요. 제비 뽑기는 구약시대의 선택 방법이지요. 잠언 16장 33절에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했어요. 제비 뽑기는 형식에 불과해요. 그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는 마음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신약시대에는 이후에 제비 뽑기 얘기가 나오지도 않아요. 성령께서 인도하시기 때문이지요. 그러니 오늘 우리도 제비 뽑기보다는 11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라는 말씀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더구나 오늘 이후로 맛디아의 이름 역시 성경에 더는 등장하지 않지요. 그 자리는 곧 스데반, 빌립, 바나바 집사들로 채워집니다. 바울과 같은 새로운 복음의 사도들이 그 자리에 세워집니다. 성령께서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들을 계속해서 세워가신 것이죠. 이것은 곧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누구나 만인 사도의 반열에 들어갈 수 있음을 뜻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공동체 안에서 지체들과 더불어 온전히 하나가 되어서 봉사와 사도의 직무를 잘 감당하고 있나요? 날마다 나만 옳다 하며 문제만 일으키고 있지는 않나요? 작은 믿음일지라도 주님이 주신 직분을 귀히 여기며 맛디아처럼 주님께 쓰임받길 원한다는 한 성도님의 큐티인 묵상 간증이에요. 남편은 지난해 교회 소그룹 리더로 세워진 지 6개월 만에 해외 지사로 발령을 받았어요. 함께하던 소그룹 지체들은 갑자기 다른 리더에게 맡겨졌고 제가 운영하던 사설 교습소 학생들도 다른 곳을 알아봐야 했지요. 그러나 저는 남편의 발령 소식을 들었을 때 교회 지체들과 학생들이 크게 걱정되지 않았어요. 그저 내 아이들이 국제학교에 다니며 스펙을 쌓을 수 있겠다는 계산적인 생각이 들고 새로운 세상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했기 때문이에요. 물론 처음에는 저도 교회 직분에 대한 사명감과 학생들에 대한 애정이 있었어요. 가룟 유다도 처음에는 예수님의 사역의 한 직무를 맡아 열심히 참여했을 거예요. 하지만 점차 부활 소망을 잃고 세상 욕심과 불의의 삭세의 마음을 빼앗겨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되었죠. 저 또한 자식 우상과 세상 욕심으로 가득 차 제게 주신 직분을 내려놓는 것에 어떤 미련도 없었어요. 이번 사건으로 제 연약한 믿음과 학생들을 아끼는 마음이 부족했다는 게 유다의 창자가 다 흘러나온 것처럼 명확히 드러났어요. 22절에 지체를 사도로 세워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게 하시는 것처럼 연약한 자를 쓰시는 주님의 은혜를 기억해요. 이제는 세상 욕심을 버리고 성령을 받아 맛디아 같은 그 한 사람으로 쓰임받기를 기도해요. 저의 적용은 좋은 사람으로 보이고자 과장되게 애쓰는 말과 행동을 삼가겠습니다. 저의 잘난 행실로 주님을 전하지 않고 죄 사함의 은혜를 간증하겠습니다. 입니다. 우리가 어제부터 큐티하기 시작한 사도행전은 처음부터 성령으로 명령하시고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라 하시고 성령으로 권능을 받아서 증인이 되라고 하세요. 이렇게 처음부터 줄곧 성령 성령 하시는데 왜 성령 행전이라 하지 않고 사도행전이라고 했을까요? 자세히 살펴보면 하나님이 이 행전을 통해 봉사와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를 지속적으로 세워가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렇게 저와 날마다 큐티하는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은혜가 임하길 원합니다. 성령을 받고 사도들과 더불어 온전히 하나가 되어 복음을 증언하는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릴게요. 주님, 복음을 증언하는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로 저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끊지 못하는 죄가 있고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되어 살아가는 모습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유다가 예수님을 팔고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죽게 된 것도 성령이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는 사건이라고 하십니다. 내 거처가 황폐하게 되고 내 집안에 거하는 자가 없게 된 이혼과 가출의 사건들이 성경이 응하는 사건이고 내 삶의 결론이라는 것을 오늘 알았습니다. 나의 죄와 탐심 때문에 이 고난이 왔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말씀 앞에 회개하고 사도들과 더불어 온전히 하나가 되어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기를 원합니다. 각자 삶의 터전에서 사도행전의 역사를 써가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저희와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우리들교회 김양재 목사님이었습니다. 큐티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QTM 홈페이지 qtm.or.kr 또는 유튜브에서 QTM을 검색하시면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지역번호 031-705-5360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